제주대학에서 이문조 선생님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진상규명위원회가 만들어졌는데 박정희가 5.1 쿠데타 일으켜서 또 작살냈어요. 다 감옥도 들어가고 그랬어요. 제주도 학생들이. 그다음에 당시에 국회에서도 진상특별위원회가 제 사람들 이 간첩으로 몰려서 고생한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 이 학생들의 할아버지 뻘이 되겠지요. 그렇게 참 서러운 많이. 그래서 이 서울에 제가 대학교 다닐 때도 70년대 가면 고향 속이는 사람이 참 많았습니다. 제주도가 안 그래요. 저 대학교 다닐 때. 그래서 제가 그때 서울대학교 다니고 있었는데 그 선배 교수님들이 제주도 제주도 얘기하지 마 라고 저한테 충고를 줄 정도로 서름을 많이 받았지요. 뭐 지금 뭐 제주도가 아주 아름다운 곳이고 위대한 곳이라서 다 제주도 이름 팔고 그렇지 않습니까? 옛날엔 그렇지 않았습니다. 그게 40년 전에 그랬던 일들이었습니다. 예. 거기에 그래서 제가 그때 서울서 대학원 못 가고 일본 도쿄대학에 유학을 가 있었는데 87년도, 1987년도에 유학을 가서 그때 한국에도 이제 민주화 운동 바람이 슬슬 불 때예요. 이거 잘못하다가 지금 아니면 사상 꺼낼 수가 없다 우리가. 김명식 씨하고 유명한 소설가 김석범 선생 등등 몇 사람이 모여서 88년도니까 4.3 40주년 때죠. 터뜨리자. 그러니까 그리고 어차피 4.3 문제 거니까 감옥 갈 거 각오하고 찍소리 내서 죽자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88년도에 도쿄, 오사카 그리고 서울, 제주에서 동시에 공개 토론회를 하자. 할 때 뭐 북한에서 지령했다. 아, 증거를 내놔라. 증거를. 하나도 없어요. 하나도 찾지 못했고 그렇게 찾으려고 해서 이제 자발적으로 이제 제주도의 그 이른바 남로당의 일부가 거기에 개입한 게 있어요. 개입한 게. 그걸 가지고 폭동이다 빨갱이다 하는 거예요. 전혀 그런 사실하고 맞지 않습니다. 예. 그렇게 그놈들이 찾아내지를 못했습니다. 몇십 년 동안. 그래서 이렇게 이 북한도 저 할 말이 없는 게 한 번도 4.3 제사를 안 해줬어요. 제가 87년도에 88년도에 일본서 할 때에 이 주권행위 우리 대학생들 여러분께 고맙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런 정신을 계승하겠다. 그 역사를 잊지 않겠다. 아마 이런 뜻으로 이것을 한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쭉 살펴봤더니 준비 잘했던데 역시 세대가 달라졌어요. 이거 AI 가지고 막 것도 만들어내고 그래서 참 대단히 큰 일을 하고 있고 우리의 희망은 여러분이 우리의 희망입니다. 네? 또 앞으로 과제는 많이 남아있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마치겠고 부담 없이 뭐 제가 자주 제주 내려오는 거니까 혹시나 저기 할 얘기들 있으면 얘기해 주십시오.
그렇습니다. 지금 행방불명자분들 아직 많이 계셔서 그 채혈도 하시고 이렇게 발굴 작업도 유해 발굴 작업도 계속 이어가시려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상황 진척이라든지 앞으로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.
예, 지금 현재는 최근에 거는 전 잘 모르겠고요. 행방불명 우선은 4.3 관계에도 말이죠. 아직도 신고하지 않은 사람 많습니다. 예. 저 주변에 이 신고하는 사람, 저 주변에 가까운 사람도 있습니다. 왜 하지 않느냐 했더니 아이 귀찮고 귀찮은 것도 하나 있고 또 언젠가 또 세상 바뀌면 또 탄압받을까 봐서 이런 공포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고요. 그런 분들 중에서 많은 분이 또 행방불명자로 처리된 경우도 있습니다. 예. 이제는 떳떳하게 이제는 뭐 이 역사를 돌리지 못합니다. 그래서 행방불명된 가족들도 이제 공적으로 나서서 이제 그 신고하는 좋지 않느냐. 두 번째 문제는 이제 행방불명은 일본에도 많이 가 있습니다. 일본의 조총련이 뭐니해서 2학년 때 서울대학교 제주도 학우회 회장을 할 때에 4.3을 진상조사하려고 했어요. 그랬더니 선배들이 큰일 난다고 이거 감옥, 그때 1972년도예요. 너 감옥 들어가라 그러냐. 그래서 못하고 그때 할망당, 우리 할망당 있죠. 할망당 파괴 새마을운동한다. 할망당 파괴하길래 그거 조사 바로 돌렸던 적이 있어요. 전부 그때 저희들 대학생 때 이런 관심을 가지고 이런 일을 시작했어요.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아주 좋은 멋있는 아름다운 제주에 살고 있죠. 선배들이 얼마나 고생했는지, 어머니 아버지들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셔야 돼. 예? 여기 사명이에요. 여러분이 정신 나가버리면 이 나라 희망이 없습니다. 예?